벽산만의 앞선 열정과 기술은 모두가 꿈꾸는 더 아름다운 내일을 창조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없던 새로운 공간의 가치를 창조한다는 사명감. 벽산만의 더 큰 생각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벽산 그라스울은 친환경 건축자재 전문기업 벽산이 개발한 국내 최초 회전식 공법으로 생산된 산업용 및 건축용 보온, 단열, 보냉, 흡음 전문 제품으로 보다 경제적이고 편리한 시공을 돕습니다. 그라스울은 제품 내부에 다량의 공기를 포함하고 있어 시멘트 콘크리트의 사십 배, 흙벽의 열두 배나 되는 놀라운 보온 단열 효과를 유지, 냉난방비를 크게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한 벽산 그라스울 워터프리는 발수제를 유리섬유에 첨가하여 발수 기능을 강화하였고 투습 및 방수 기능을 갖춘 마감재를 부착하여 외부로부터의 수분 침투를 차단한 건식 외부 단열용 그라스울입니다. 압축 포장으로 보관과 운반이 용이, 공사기간을 단축시켜 시공비를 절감할 수 있으며 인장 강도가 높아 뛰어난 가공성과 자립성을 유지합니다. 건물의 벽, 바닥, 천장, 선박 등 특수 용도에 따라 매트, 보드 등의 다양한 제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벽산의 그라스울은 친환경 건축자재 인증, 환경마크, S마크, 지알 인증 등 친환경과 관련된 공인 인증서 및 성적서를 보유하고 있으며 폐유리와 같은 재활용 원료를 사용하여 오염물질 방출량을 최소화하여 새집증후군 예방 효과가 뛰어납니다. 유리가시가 적고 안전하며 내수성은 물론 불연 및 방화 기능까지 갖춰 화재 발생 시 피해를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친환경 건축자재로 자연과 사람을 생각하는 벽산의 그라스울. 더 좋은 삶의 공간을 위한 완벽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소재 개발과 기술적 진보를 주도해온 벽산은 건축자재의 개척자로서 차별화된 가치를 만들어 왔습니다. 더욱더 풍요로운 내일을 위한 기술, 자연을 닮은, 사람을 담은 행복한 공간을 실현하는 우리는 벽산입니다.